첫 번째 문장부터 although empathy, 얘는 공감. 공감이 이게 그 내용이야. 너네 요거 알잖아. T냐 F냐 알죠?
예.
이게 진짜 쉽게 얘기하면 이 지문이 T냐 F냐에서 F 쓰잘데기 없어, T가 짱이야 이런 문장이야.
와.
아, 진짜 그게 보면 알 거야. 자, M, 그 공감이 널리 이제 칭찬을 받는다, 뭐라 그러지? 칭찬받는다 말고 칭찬받는다 할까? 그러니까 칭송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 사람들이 막 이렇게 찬사를 보내는 거죠. 널리 찬사를 받더라도 학자들에 의해서, 그리고 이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 공공 인물들이에요. 그러니까 연예인이나 좀 대중적인 인물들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Public figures. 대중적인 인물들이 이렇게 찬사를 보내 받지만 not everyone, 모든 사람이 is an empathy booster. 이 부스터는 뭔지 알지? 자동차 갈 때 뒤에서 그냥 빵 하면 나가는 거. 이게 촉진제야. 촉진제. 모든 사람들이 공감 촉진제는 아니다. 이미 여기서 사실 끝난 거긴 해. 공감이 되게 중요해. 막 사람들이 막 공감을 막 되게 찬사를 보내. 그러는데 모든 사람이 다 그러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T도 있고 F도 있으니까. 그죠? 자, 여기 보면 비판가들이 나오죠. Critics, 다음 문장. Empathy. 공감의 비판가들은 주장한대. Argue that empathy, 공감이 will not save us. 우리를 지켜주지 않을 거라고 주장한대. 굉장히 부정적이죠? 공감에 대해서. From interpersonal and intergroup conflict. 사람 간의 집단 간의 갈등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지 않을 거다라고 주장한대요. 그러니까 공감 쓰잘데기 없어 이런 거지. In fact, 사실 they argue, 그들이 주장하기에는 empathy, 공감이 makes such conflict worse. 와, 엄청 센 표현이야. 만든데 그러한 갈등들을 더 나쁘게. 그럼 여기서 너네가 예시가 뿅뿅 떠오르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은미가 고민이 있어. 그래서 나한테 얘기했어. 그래서 아, 내가 너 마음을 알겠다. 내가 이렇게 했어. 공감도 안 하면서 이렇게 공감하는 그런 살짝 얕은 공감을 해버렸어. 그러면 이제 은미가 속으로 잘 알지도 못하면서 뭐 이런 하시냐 그런 거 관계가 더 나빠질 수 있는 거죠. 섣불리 하면 그런 얘기 같아 이게. These critics, 이런 비평가들은 maintain, 이거 중요해. Maintain 하면 우리가 이제 유지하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주장하다가 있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비판가들은 주장한다. That empathy, 이게 왜 주장하다냐면 어떤 생각을 내가 계속 가지고 온 거야. 유지한 거야. 그런 뜻에서 어떤 주장을 하다 이런 뜻이 또 돼요. 요 maintain이. 이 비판가들은 주장한대. 공감이 지치게 할 수 있대. 지치게 하는 것이 될 수 있대. 그리고 lead to 이어진대. burnout 탈진이죠. 지친 거야. Or 또는 insensitivity 무감각이에요. To suffering 고통에 대한 무감각 또는 burnout 지치는 거야. 이렇게 된대. 야, 이거 예시가 떠올래? 그래서 은비가 이거 힘든 얘기를 얘기해. 근데 내가 공감을 하기 시작했어. 그럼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거 실제로 그 심리 상담가들이 겪는 거거든. 이 힘든 게 전이 돼요. 이 사람이 힘들어서 나한테 막 고민을 털어놓고 그럼 내가 그거에 대한 아, 얘가 어떻게 느꼈겠구나를 상상하다가 나도 힘들어. 그게 요거예요. 그 exhausting, burnout, insensitivity. 이건 뭐냐면 요거는 살짝 다른 느낌인데 이건 뭐냐면 은미도 얘기하고 우혁이도 얘기하고 우혁이도 다 고민을 얘기한 거야. 그러면 이제 내가 어떻게 되냐면 어 그래, 어 그래 이렇게 되는 거야. 무감각해진다고 대충 대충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Suffering. They argue that 그들은 주장한다 that we tend to empathize 우리가 공감하는 경향이 있다고 주장한대. 이거 비판가들이야. Strongly 강하게 공감하는 경향이 있대요. With our in-group 우리 집단 내에서 우리 집단 our group in group 집단 내에서 공감하는 경향이 있대 강하게. 그리고 resist 저항하는 경향이 있는 거지. 여기서 empathize랑 요 resist랑 병렬. Resist 저항하는데 그 공감하는 걸 저항한데 with out group 반대죠. In group은 공감하는 거고 out group은 공감을 저항해 버린대요. And even enjoy 심지어 즐긴대. 이거 변태가 아니고 <laughs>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요게 예시가 좀 떠올랐으면 좋겠어요. Suffering이야. 고통받는 걸 즐긴대. 미친 이게 변태 같은 이게 아니고 out group 우리 집단 외 외부야. In competitive 이거는 경쟁적인 또는 위협적인 상황에서 외부 집단에 고통받는 것을 즐긴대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 운동 선수들 사이에서는 얘랑 우리랑 결승전이야. 근데 상대팀 누가 다쳤대. 그럼 아우 저런 이게 아니고 개꿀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돼? 실제로 그러잖아. 그리고 이 위협적인 상황은 뭐냐면 이건 좀 더 심각한 상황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일본이랑 전쟁을 했어. 그럼 이 일본이 갑자기 전쟁을 하는데 미군이 거기다 핵폭탄을 쐈대. 헉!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어떻게 돼? 어 안타까워? 아니지. Thank you죠. 덕분에 우리가 광복이 됐잖아. 이런 느낌이야. 변태가 아니고. 알죠?
그런 느낌이에요, 이거. 따라서 이거 왜 이렇게 기냐? The prescription은 처방이에요. For more empathy. 더 많은 공감을 처방하는 거야. 더 많은 공감을 처방하는 것은, 처방은 is often efficient. 이거 잘못된 거야. 이거 틀린 거야. 효율적이다. 그러니까 맥락상 지금 공감이 안 좋다가 나와야 되잖아. 그죠? Counterproductive 뭐냐면 비생산적인이 아니고 역효과 같은 거예요. 역효과. 역효과다. In case of conflict. 갈등의 상황에서는 역효과다. 더 많은 공감을 하면 역효과다. Empathy. 공감은 they argue. 그들이 주장하기. 이거 계속 그거야. 그 뭐야, 아까 criticals 있었지? 비판가들. 비판가들이 주장하기에 이 공감은 can further encourage. 더 나아가 장려할 수도 있다. Conflict. 갈등을. And 그리고 force us. 우리를 강제적으로 into an 여기로 집어넣어 버린대. Us versus them mentality. 우리와 그들이라는 이런 대결 구도의 정신 상태로 집어넣어 버린대. 공감을 잘못하면. 그러니까 요거 이해돼요? 뭔 소리인지? 그러니까 공감이 안 좋다죠. 계속 일관된 주장하고 있는 거야. Finally, 마침내 마지막으로 even when we try to empathize, 우리가 공감을 하려고 노력할 때 with others, 다른 사람에 대해서 who are dissimilar from us, 우리와 다른 누군가, 다른 사람을 공감하려고 노력할 때도 또는 in unfamiliar context, 좀 불편한, 그러니까 친숙하지 않은 상황에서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coughs> 우리가 공감하려고 노력할 때에도 sometimes 때때로 우리는 불가능하대요. 뭐뭐 할 수 없대. 정확하게 공감할 수 없다. With their experience. 그들의 경험들을 정확하게 공감할 수 없다. 왜 그러겠어? 모르니까. 친숙하질 않잖아. 그러니까 공감을 어떻게 해? 못하는 거죠. 너네가 그 아프리카에서 물이 없어가지고 막 안타깝죠? 근데 너네가 100% 공감을 할 수 있을까? 못하겠죠? 안 되지. 그런 거예요. Causing 그리고 유발한대. Further 더 나아가 misunderstanding 얘는 오해예요. 오해들을 유발한다. 그리고 frustration 좌절을 유발한다. 굉장히 부정적으로 지금 막 쓰고 있지. Critics of empathy 공감의 비판가들은 argue 주장한다. 계속 주장하네 이거. That we should give up 우리가 포기해야 한다고 주장한대요. On empathy 공감에 대해서. 그리고 employ 선택해야 된대. 채택해야 된대. Other tools 다른 도구들을 선택해야 된대.
In pursuit, 얘는 추구하는 거죠. In pursuit of 하면 뭐뭐를 추구하는 거예요. Social harmony, 사회적인 조화를 추구하는 다른 도구들을 채택해야 한다. 그러니까 다른 뭔가 공감 말고 딴 거 해야 돼. 딴 거. 예를 들면 rational compassion. 이건 뭐죠? 아, 재채기가 나올래도 안 나와. Rational compassion. 좀 합리적인, 이것도 연민 아니야? 또는 도덕적인 감정들 like fear, 공포, 두려움, shame, 부끄러움 이런 것들을 도구로 이용하라는 거예요. 여기 나오는 거는 지금 공감과는 다른 뭔가가 나온 거예요. 다른 거라고 너네가 생각을 해줘야 돼. 요게 좀 비슷하긴 하지만 헷갈리면 안 돼. 다른 거야.